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을까요? 그것보다 훨배 더 많은 수요가 요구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블루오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바로 보고 있는 이것, 유튜브 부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들어가기 전에 하나 질문을 먼저 드릴게요. 여러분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시장이 블루오션이라 생각하시나요? 레드오션이라 생각하시나요? 저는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국내만 보더라도 전 연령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은 카카오톡이 1등, 유튜브가 2등이며 유튜브의 경우 월 사용자의 수만 약 4,500만 명이 사용을 하며 가장 오래 사용하는 앱으로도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유튜브가 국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2020년 기준 GDP에 약 1조 6천억 원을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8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한 것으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국내 기준으로만 봐도 이 정도인데 해외 사례까지 본다면 유튜브의 창출력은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을까요? 즉, 아무리 크리에이터가 많다 하더라도 그것보다 훨배 더 많은 수요가 요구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시장은 여전히 블루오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영상 편집, 업로드 방법, 그리고 업로드된 영상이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기 전에 여러 가지 수익 구조를 알아야 내가 앞으로 어떻게 유튜브 방향성을 잡을지 생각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유튜브 수익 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조회수 수입입니다. 여러분이 운영하는 채널에 조회수가 발생 시 해당 비용이 발생하는 방식인데요. 조회수 비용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미지와 같은 조건을 충족할 시 조회수로 수익을 벌 수 있습니다. 쇼츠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수익 창출 조건이 변경되었으니 변경사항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미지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회수당 비용은 채널의 연령층, 그리고 보는 국가, 시청 지속시간 등에 따라 측정되는 금액이 매우 상이하기 때문에 정확한 조회수당 비용은 측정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광고 협찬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유료 광고 포함 이런 문구가 뜨잖아요. 그런 것으로도 수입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조회수 수입은 유튜브에서 비용을 지급해주는 것이라 한다면 광고나 협찬은 크리에이터에게 광고업체에서 홍보에 대한 대가를 지급해주는 구조입니다. 이런 협찬을 받는 기준은 사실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구독자 조회수, 참여율, 유튜브 영상에 대한 댓글 비율 등에 따라 협찬 비용이 매우 상이하게 측정되기 때문입니다. 구독자 수가 무조건 많다고 협찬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과 얼마나 핏이 맞는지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러면 유튜브 부업이 어떤 건지 이해하셨으면 유튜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요즘은 편집하기 쉽게 제공되고 있는 어플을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블로랑 루마퓨전 등이 있고요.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하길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유료로 전환을 하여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어플로 영상을 편집하면서 내가 꾸준히 할 수 있겠다, 그리고 더 좋은 영상 퀄리티로 채널을 키워보겠다 하는 욕심이 있으시다면 파이널 컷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고 단축키 등을 숙지하신다면 어플보다 효율성이나 퀄리티가 훨씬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했으면 내가 만든 영상들을 많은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전달되어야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유튜브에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용자가 선호할 만한 영상들을 추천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만드는 영상에 관심이 있을 만한 사람들에게 알고리즘을 통해 노출이 되어 구독자와 조회수를 늘릴 수 있는 세팅이 필요합니다. 하나의 예를 알려드린다면 말티푸이고 이름이 금자인 강아지를 기록하는 유튜브를 만든다고 해봅시다. 그때 썸네일과 제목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단순히 우리 집 금자, 밥 먹는 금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티푸 금자, 밥 먹는 말티푸 이렇게 제목과 썸네일에 강아지 혹은 말티푸처럼 사람들이 찾을 만한 명확한 키워드가 들어가야지 이를 찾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영상이 알고리즘으로 추천에 뜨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꿀팁을 말씀드린다면 키워드 찾는 것이 너무 어렵다, 난 키워드를 입력하는 것 같은데 왜 안 뜨지? 하는 경우에는 잘 되는 영상들을 확인해보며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부업에 관한 영상 중에서 어떤 부업 내용을 알고 싶어 하는지, 부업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강조된 영상을 클릭해서 시청하는지에 대한 공통점과 트렌드를 파악하여 여러분의 채널을 계속 성장시켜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내 유튜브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내 유튜브 영상을 볼 사람들이 누구일지, 그리고 내 영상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썸네일, 제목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유튜브 부업 어떠셨나요? 큰 자본 없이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노트북을 잘 활용한다면 여러분도 1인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1인 미디어 세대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창출될 일자리는 무궁무진하게 많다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그날까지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